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기사 실기 필답형 최신기출 2개년 최종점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총정리 영상에 포함된 내용인 만큼 이런 문제들이 출제되었구나 하는 정도로 가볍게 들어보세요. 그럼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자, 유해 위험물질을 제조 취급 저장하는 설비의 경우 공정안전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 킬로그램, 그 규정량이 있죠. 먼저 인화성 가스를 제조 취급할 때 제조 취급과 저장으로 따로 나눠서 제조 취급할 때는 5,000kg 이상일 경우 공정안전보고서 작성해야 되고, 저장할 경우에는 용기를 열었다 닫았다 꺼냈다 담았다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규정량이 좀 더 완화되겠죠. 따라서 20만 kg, 200톤 이상일 경우 공정안전보고서 작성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인화성 가스는 제조 취급과 저장으로 따로 나눠서 제조 취급은 5,000kg, 저장은 20만 kg이고요. 암모니아의 경우에는 제조 취급 저장 시 공정안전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 기준은 만 kg입니다. 암모니아만이고요. 그 다음에 염산과 황산은 2만이에요. 염산과 황산은 둘 다 공정안전보고서 작성해야 되는 기준, 중량 20% 이상의 염산, 황산 제조 취급 저장하는 설비 규정량은 2만 kg이다. 인화성 가스 제조 취급 5,000, 인화성 가스 저장일 경우 20만, 암모니아만, 염산, 황산 2만이다. 자, 차광보안경 종류 자적보경이죠. 자적보경, 자외선용, 적외선용, 복합용, 용접용 있습니다. 차광보안경 종류 자적보경. 자, 배관에 파열판을 설치해야 되는 경우 어떤 경우죠? 먼저 반응폭주 등 급격한 압력 상승 우려, 급격한 압력 상승 우려가 있는 경우 파열판 설치해야 되고, 급성 독성물질 누출로 인해 주위 작업 환경을 오염시킬 우려가 있는 경우 주위 오염 두 번째. 그 다음에 운전 중 안전밸브에 이상물질이 누적돼서 안전밸브가 작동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는 경우, 안전밸브 작동 아니할 우려 있는 경우 파열판 설치해야 됩니다. 배관에 파열판 설치해야 되는 경우 세 가지: 반응폭주 등 급격한 압력 상승 우려, 급성 독성물질 누출로 인해 주위 작업 환경 오염시킬 우려가 있는 경우, 운전 중 안전밸브에 이상물질 누적되어 안전밸브가 작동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적어주면 돼요. 가연성 물질이 있는 장소에서 화재 위험이 있는 작업을 하는 경우에 화재 예방을 위해서 사업주가 준수해야 할 사항은, 자, 일반적인 작업 방법에 따르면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작업 준비 및 작업 절차를 수립하는 거죠. 작업 준비 및 작업 절차 수립, 준비 절차 수립. 그 다음에 작업장 내에 얼마나 많은 위험물이 사용되고 또 보관되고 있는지 작업장 내 위험물의 사용 보관 현황 파악이 두 번째고요. 자, 이런 위험물을 사용 보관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방호조치 및 소화기구가 있어야 되겠죠. 화기 작업에 따른 인근 가연성 물질에 대한 방호조치 및 소화기구 비치, 이렇게 세 가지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규정사항에는 총 6가지가 있는데 딱 세 가지만 정해서 외우는 게 좋겠죠. 작업 준비 및 작업 절차 수립, 작업장 내 위험물의 사용 보관 현황 파악, 화기 작업에 따른 인근 가연성 물질에 대한 방호조치 및 소화기구 비치, 그 밖에도 작업 근로자에 대한 화재 예방 및 피난교육 등 비상조치, 요 정도 추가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충전전로 선간전압에 따른 충전전로에 대한 접근 한계거리 외웠었죠. 선간전압 0.38kV일 경우 접근 한계거리 30cm고요. 1.5kV다 45cm, 6.6kV는 60cm, 22.9kV다 90cm죠. 3045, 6090이다. 3045, 6090. 그 뒤에도 110, 130, 150 쭉쭉 길어지지만 보통 요 네 가지가 나옵니다. 0.3kV 초과 0.75 이하일 경우 접근 한계거리 30cm고, 그 다음이 0.75 초과 2kV죠.
45cm, 2kV 초과 15kV 이하 60cm, 15kV 초과 37이죠. 37kV까지가 90cm입니다. 그러면 0.3kV 이하는 어떻게 될까요? 접촉 금지죠. 접촉 금지는 0.3kV 이하고 그 다음이 3045, 6090, 110 이런 식으로 증가합니다. 3045, 6090, 3045, 6090 선간전압에 따른 충전전로에 대한 접근 한계거리예요. 자, 마찬가지로 접근 한계거리 묻는 문제 이렇게도 나왔습니다. 2초가 15 이하다. 3045, 6090에서 2초가 15 이하는 60이죠. 접근 한계거리 60, 37초가 88 이하는 110입니다. 그리고 145초가 169 이하는 170cm다. 자, 이 문제는 여기 보이는 충전전로 선간 전압에 따른 접근 한계거리표 요걸 모두 외우고 있어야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접촉 금지부터 3045, 6090, 110부터 해서 130, 150, 170, 230, 380, 550, 790까지. 그리고 선간전압은 접촉 금지가 0.3kV 이하고 그 다음에 요 앞에 단위만 외워두면 되겠죠. 0.3초가 0.75, 25, 37, 88, 121, 145, 169, 242, 362, 555 초과예요. 자, 2kV 초과 15kV 이하는 접근 한계거리 60cm, 37초가 88 이하 110cm고 145초가 169 이하는 170cm입니다. 자, 빈칸 채우는 문제, 누전 차단기를 접속하는 경우 사업자 준수사항인데요. 대지전압 150V 정격 전부하 전류가 30A인 전기기계기구에 설치되어 있는 누전 차단기는 정격 감도 전류가 30mA 이하이고 작동시간은 0.03초 이내여야 되죠. 30A, 30mA, 작동시간 0.03초 이내일 것. 이렇게 해야 누전 차단기에 의한 감전 방지가 되고요. 다만 정격 전부하 전류가 50A 이상인 전기기계기구에 접속되는 누전 차단기는 오작동 방지하기 위해 정격 감도 전류 좀 늘어나야 되겠죠. 200mA 이하로 하고 작동시간은 조금 길게 0.1초 이내로 할 수 있습니다. 자, 50A 이상일 때는 정격 감도 전류 200mA, 작동시간 0.1초 이내, 30A인 경우에는 정격 감도 전류 30mA, 작동시간 0.03초 이내다. 자, 0.3초 아니고 0.03초예요. 요거 주의한다. 감전 방지를 위해 누전 차단기 접속하는 경우에 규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비계 작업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기상상태 악화로 인해서 작업을 중지시킨 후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한 후 그 비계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해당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사항을 점검하고 이상 발견 시 즉시 보수해야 되냐. 먼저 발판 재료부터 봅니다. 발판 재료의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비계가 제대로 가로바에 잘 걸려 있는지 발판 재료 손상 여부, 부착 또는 걸림 상태 확인하고 연결부, 접속부 봐야 되겠죠. 해당 비계의 연결부 또는 접속부의 풀림 상태를 확인해야 된다. 자, 연결부 고리가 이렇게 빠져나오도록 돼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풀리지 않도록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연결 재료 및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2번은 연결부 또는 접속부 그 자체고요. 3번은 연결 재료 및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입니다. 자, 발판 재료, 연결부, 접속부, 그 다음에 연결 재료, 연결 철물이에요. 그리고 손잡이의 탈락 여부, 손잡이가 떨어져 나가지 않았는지 손잡이 탈락 여부 점검하고 기둥의 치마 변형 변이 또는 흔들림 상태 마지막으로 점검합니다. 기둥의 치마 변형 변이 또는 흔들림 상태, 비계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에요. 발판 재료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해당 비계 연결부 또는 접속부 풀림 상태, 연결재료 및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손잡이의 탈락 여부, 기둥의 침하 변형 변이 또는 흔들림 상태 확인한다. 자, 그 밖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로프의 부착 상태 및 매단 장치의 흔들림 상태까지 6개 중에 5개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가설 통로 설치 시 준수사항입니다. 견고한 구조로 해야 되고 경사의 경우 30도 이하로 할 것, 다만 계단을 설치하거나 높이 2m 미만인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요거까지 적어주면 좋다. 경사도 30도 이하로 하는데 계단 설치하거나 높이 2m 미만의 가설 통로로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하다. 자, 그 다음에 경사 기준은 30도 이하지만 15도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해야 되죠. 요거까지 적어준다. 자, 경사가 15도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해야 되고 반드시 경사는 30도 이하로 해야 된다. 다만 계단을 설치하거나 높이 2m 미만의 가설 통로로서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견고한 구조로 해야 된다. 가설 통로 설치 시 사업자 준수사항입니다. 경사 30도 이하, 경사 15도 초과 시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 이렇게 경사도 숫자 채우는 문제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봐줘야 되고요. 가설 통로 설치 시 숫자 나오는 건 요거 말고도 수직갱에 가설된 통로 길이가 15m 이상인 경우에는 10m 이내마다 계단참 설치해야 되죠. 그 다음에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높이 8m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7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된다. 요것도 숫자 나오는 거니까 빈칸 채우기 문제 대비해서 꼭 암기해둡니다. 자, 이번에는 작업 종류에 따른 조도 기준, 초정밀, 정밀, 보통, 그 밖의 작업 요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초정밀 작업이다. 가장 밝아야 되겠죠? 750 럭스 이상, 정밀 작업일 경우에는 300 럭스 이상, 보통 작업 150, 그 밖의 작업 75입니다. 어떻게 외운다고 했죠? 보통이 150이고 정밀 작업이다 두 배 밝은 300, 그 밖의 작업은 반 정도 조명되면 되죠. 75가 되고 초정밀 작업일 경우에는 750 럭스 이상으로 따로 외워준다. 타워크레인을 설치 해체하는 작업에서 특별안전 보건교육 내용은 사업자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특별안전 보건교육 내용은 타워크레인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뭐죠? 추락사고죠. 붕괴 추락 및 재해 방지에 관한 사항 반드시 교육해야 되고 설치 해체 순서 및 안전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꼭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부재 구조 재질 및 특성에 관한 사항, 신호 방법 및 요령에 관한 사항 모두 안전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타워크레인 설치 해체 시 사업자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되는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붕추 재해 방지 관한 사항, 설치 해체 순서 및 안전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부재 구조 재질 및 특성에 관한 사항, 신호 방법 및 요령에 관한 사항이에요. 자, 붕괴 추락, 재해 방지, 설치 해체 순서 및 안전작업 방법, 부재 구조 재질 및 특성, 신호 방법 요령, 신호 방법 요령까지. 이 중에 뭐 하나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 단골로 등장하는 한 가지 있죠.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 사항. 요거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한 가지라도 생각 안 날 거 대비해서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 요거까지 5개 외워줍니다. 건설용 리프트 곤돌라를 이용한 작업에서 역시 근로자에게 사업주가 실시해야 되는 특별 안전보건교육 내용은, 자, 리프트 곤돌라 작업 먼저 안전과 관련된 방호장치 기능 및 사용 꼭 교육해야 되겠고, 기계기구 달기체인 및 와이어 등 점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화물의 권상권하, 감아서 올리고 감아서 내리는 권상권하 작업 방법 및 안전작업 지도해야 되고, 기계기구의 특성 및 동작 원리, 신호 방법 및 공동작업까지 이렇게 5가지 중에 4가지 적어주면 되겠어요. 건설용 리프트 곤돌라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방호장치 기능 및 사용, 기계기구 달기체인 및 와이어 등의 점검, 화물의 권상권하 작업 방법 및 안전작업 지도, 기계기구의 특성 및 동작 원리, 신호 방법 및 공동작업까지 건설용 리프트 곤돌라 이용 작업 시 근로자에게 사업주가 실시해야 되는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로봇 작업이에요. 로봇 작업에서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로봇의 기본 원리 구조 및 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 안전시설 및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 조작 방법 및 작업 순서에 관한 사항, 이렇게 네 가지 적어주면 되겠어요. 로봇 작업 특별안전보건교육, 로봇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로봇의 기본 원리 구조, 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자, 이 로봇은 대부분 로봇 팔을 의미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아니고 자동차 조립공장 등에서 주로 보이는 로봇 팔의 경우 로봇의 기본 원리 구조 및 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먼저 교육해야 되고요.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사항, 안전시설 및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 조작 방법 및 작업 순서에 관한 사항, 이렇게 네 가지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산업용 로봇의 작동 범위 내에서 해당 로봇에 대하여 교시 등의 작업을 할 경우 해당 로봇의 예기치 못한 작동 또는 오조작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사업주가 지침을 정하고 그 지침에 따라 작업을 시켜야 할 사항 네 가지인데요. 앞에서 봤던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과는 조금 다릅니다. 로봇에게 작업 지시라는 교시 등을 할 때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222조로 규정하고 있는 예기치 못한 작동, 오조작에 의한 위험 방지하기 위해서 지침 정하고 지침에 따라 작업을 시켜야 할 사항, 로봇의 조작 방법 및 순서, 작업 중에 manipulator의 속도, 2명 이상 근로자에게 작업을 시킬 경우 신호 방법, 이상 발견 시 조치사항, 이상 발견하여 로봇의 운전을 정지시킨 후 이를 재가동할 때 재가동시킬 경우의 조치, 이 중에서 네 가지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로봇의 예기치 못한 작동, 오조작에 의한 위험 방지하기 위하여 사업주가 지침 정하고 지침에 따라 작업을 시켜야 할 사항은 로봇의 조작 방법 및 순서, 작업 중 manipulator의 속도, 2명 이상의 근로자에게 작업시킬 경우 신호 방법, 이상 발견한 경우의 조치, 이상 발견하여 로봇의 운전을 정지시킨 후 이를 재가동시킬 경우의 조치, 이 중에서 4개 적어줍니다. 자, 중대산업사고의 정의와 중대산업사고 예방을 위해 작성하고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제출해서 심사받아야 하는 보고서의 명칭을 쓰는 문제네요. 먼저 중대산업사고라고 하면 그 정의가 설비로부터 위험물질 누출, 화재 및 폭발 등으로 인하여 사업장 내의 근로자에게 즉시 피해를 주거나 사업장 인근 지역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사고를 중대산업사고라고 합니다. 설비로부터의 위험물질 누출, 화재 및 폭발 등으로 인하여 사업장 내의 근로자에게 즉시 피해를 주거나 사업장 인근 지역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사고, 중대산업사고 예방을 위해서 작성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되는 보고서 명칭은 공정안전보고서죠. 공정안전보고서. 사업주가 작업장에서 취급하는 물질안전보건자료의 내용을 근로자에게 교육해야 하는 경우는, 자, 그 사업장에서 물질안전보건자료의 대상이 되는 그런 물질을 취급하니까 당연히 거기서 작업하는 근로자에게 교육을 시켜야 되겠죠. 물질안전보건자료 대상 물질을 제조, 사용, 운반 또는 저장, 제사, 운저하는 작업을 하는 근로자를 배치하게 된 경우 당연히 그 근로자에게 물질안전보건자료 내용을 교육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물질안전보건자료 대상 물질이 그 사업장에 도입됐다. 당연히 거기서 작업하는 근로자도 알아야 되겠죠. 어떤 물질인지 물질안전보건자료 내용 근로자에게 교육해야 된다. 새로운 물질안전보건자료 대상 물질이 도입된 경우, 그 다음에 유해성, 위험성 정보가 변경된 경우, 이때도 물질안전보건자료 내용 근로자에게 교육해야 됩니다. 더 위험해졌다든지 덜 위험해졌다든지 유해성, 위험성 정보가 거기서 작업하는 근로자의 안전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정보가 변경된 경우, 유해성, 위험성 정보가 변경된 경우 사업주는 작업장에서 취급하는 물질안전보건자료 내용을 근로자에게 교육해야 된다. 제일 먼저 물질안전보건자료 대상 물질을 제사 운저, 제조, 사용, 운반, 저장하는 작업에 근로자를 배치하게 된 경우, 그 다음에 새로운 물질안전보건자료 대상 물질이 도입된 경우, 도입, 그 다음에 변경이죠.
유해성, 위험성 정보가 변경된 경우 교육해야 된다. 자, 작업 종류에 따라서 그 작업을 하는 근로자에 대해서 근로자 수 이상으로 지급하고 착용하도록 해야 되는 보호구 규정이죠. 먼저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 또는 근로자에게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작업을 한다. 자, 추락하면 머리부터 보호해야 되겠죠. 안전모를 준비해야 되겠고 높이 또는 깊이 2m 이상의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하는 작업이다. 자, 위에서 하는 작업이니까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 안전대를 착용하고 작업을 해야 되겠죠. 물체 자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작업, 안전모, 높이 또는 깊이 2m 이상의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다. 안전대고요. 물체가 흩날릴 위험이 있는 작업, 보안경 꺼야 되겠죠. 그리고 고열에 의해 화상 등의 위험이 있다. 방열복 입어야 됩니다. 방열복까지. 그 밖에도 분진이 심하게 일어난다. 방진 마스크, 용접시 불꽃이다. 용접시 불꽃이나 물체가 흩날릴 위험이 있다. 이때는 보안면 써야 되겠죠. 보안면. 자, 이런 건 쉬운 문제입니다. 자, 양중기 종류 크이리꼰승, 크이리꼰승이죠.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승강기인데 크레인과 리프트는 크레인의 경우 호이스트를 포함한다. 그리고 리프트의 경우에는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의 경우 적재 하중이 0.1톤 이상인 것으로 한정한다. 요 말을 꼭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양중기의 종류 크이리꼰승. 자, 설치 이전하는 경우 안전인증, 안전인증을 받아야 되는 기계는 안전인증 대상 기계에 대한 물음 세 가지 적어라. 크리꼰, 안전인증 크리꼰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안전인증 크리꼰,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설치 이전하는 경우 안전인증 받아야 됩니다. 설치 이전 안전인증 크리꼰, 안전검사 대상 기계 등의 안전검사 주기. 괄호 채운 문제. 산업용 로봇은 사업장에 설치가 끝난 날부터 3년 이내에 최초 안전검사 실시하되 그 이후부터는 2년마다죠. 그 다음에 건설 현장의 곤돌라다. 최초 설치한 날부터 건설 현장이니까 6개월마다 받아야 됩니다. 산업용 로봇은 사업장에 설치가 끝난 날부터 3년 이내에 최초 안전검사 실시하고 그 이후부터는 2년마다고 건설 현장이다. 최초 설치한 날부터 6개월마다 받아줍니다. 안전검사 대상 기계의 안전검사 주기에 대한 물음이에요. 3년, 2년, 6개월이다. 자, 설치 이전하거나 그 주요 구조 부분을 변경하려는 경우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작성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제출 심사받아야 되는 기계기구 및 설비는 금광 용화건가, 금광 용화건가, 금속이나 그 밖의 광물의 용해로 화학설비, 건조설비, 가스집합 용접장치, 금광 용화건가 모르겠지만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심사받아야 된다. 그거 금광 용화건가, 금속이나 그 밖의 광물의 용해로 화학설비, 건조설비, 가스집합 용접장치예요. 그거 누구 건가? 용화건가, 금광 용화건가. 그 금광은 용화 겁니다. 자, 사실 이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작성 제출 심사받아야 되는 기계기구 및 설비는 각 카테고리별로 모두 암기를 해야 됩니다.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의 종류 및 규모에 해당하는 사업, 즉 여기 1번에서 13번부터 해당 사업 중 전기계약 용량이 300kW 이상인 경우가 유해 위험방지계획서 제출 대상이 되겠고, 대통령으로 정하는 크기, 높이 등에 해당하는 건설공사의 경우 1번부터 6번까지. 자, 요것도 모두 외워줘야 어떻게 문제가 변형돼서 나와도 대비가 가능하겠죠. PPT 자료에 모두 나와 있으니까 외우실 분은 외우고 넘어가시기 바래요. 자, 유해 위험 방지를 위한 방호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대여 목적으로 진열해서도 안 되는 기계기구. 자, 예원이 꽁지머리는 공포스러워서 진열하면 안 되죠.
예초기, 원심기, 공기압축기, 금속절단기, 지게차, 포장기계까지입니다. 예원 꽁지, 예원이 꽁지머리는 공포스러워서 진열금지입니다. 진열금지. 예초기, 원심기, 공기압축기, 금속절단기, 지게차, 포장기계다. 포장기계는 진공포장기, 랩핑기로 한정돼요. 자, 이렇게 진낼 때 예원이 꽁지머리만 덜렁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이거 무섭죠? 공포스럽다. 진열금지입니다. 뭐라고요? 예원이 꽁지머리, 예원 공지예요. 자, 예 뭐였죠? 예초기, 원심기, 공기압축기, 지게차, 금속절단기, 그 다음에 포장기계까지다. 안전인증심사 중 형식별 제품 심사 기간을 60일로 하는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 5가지를 써라. 자, 안전인증 심사의 종류 및 방법에는 개별 제품 심사는 15일로 두고 있고 형식별 제품 심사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30일인데 이 제품 심사 기간을 60일로 하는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가 있습니다. 먼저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 안전화 안전장갑, 그리고 방진 마스크, 방독 마스크, 송기 마스크예요. 형식별 제품 심사 기간 60일로 한다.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 안전화, 안전장갑, 그 다음에 빵빵송, 방진, 방독, 송기 마스크입니다. 그 밖에도 전동식 호흡보호구, 보호복도 해당돼요. 이 중에 5가지만 적어주면 된다. 추락 비례 감전에 의한 위험 방지를 할 수 있는 안전모의 성능시험 항목, 안전모 성능시험 항목 바로 나와야죠. 내충 내내난, 내충 내내난입니다. 내관통성, 충격 흡수성, 내전압성, 내수성, 난연성이다. 내충 내내난, 안전모의 성능시험 항목입니다. 자, 내관통성, 충격 흡수성, 내전압성의 경우에는 괄호 채우기 문제도 심심찮게 등장하는데요. 내관통성의 경우 AE, ABE종 안전모는 관통거리가 9.5mm 이하고 AB종 안전모는 관통거리 11.1, 11.1mm 이하여야 된다. 자, AE, ABE 관통거리 9.5mm, AB종은 11.1mm 이하여야 된다. 그 다음에 충격 흡수성에 있어서는 최고 전달 충격력이 4450, 4450N을 초과해서는 안 되고 내전압성의 경우에는 누설 충전 전류가 10mA 이하여야 된다는 거 요거까지 기억해 줍니다. 자, 기계기구에 대한 올바른 방호장치를 써놓는 문제. 원심기는 회전하죠. 회전장치가 주요 위험원이니까 회전체 접촉 예방장치, 회전체 접촉 예방장치, 원심기 방호장치고, 공기압축기의 경우에는 압력 방출장치죠. 그리고 금속절단기 역시 회전하는 날에 접촉되면 안 되니까 날 접촉 예방장치고요. 날 접촉 예방장치. 예초기 역시 날 접촉 예방장치입니다. 지게차의 경우에는 여러 개가 있겠죠. 먼저 헤드가드, 짐이 떨어지지 않도록 짐받이 틀을 말하는 backrest, 그 다음에 등화류들, 전조등, 후미등, 안전벨트까지 이렇게 기계기구 명칭을 주고 방호장치 집어넣는 문제 잘 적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원심기 회전체 접촉 예방장치, 공기압축기 압력 방출장치, 금속절단기 예초기는 날접촉 예방장치고 지게차는 헤드가드, backrest, 전조등, 후미등, 안전벨트까지 적어주면 된다. 안전보건 표지 중 다음 용도 및 설치, 부착 장소에 적절한 경고표지 명칭 적는 문제예요. 먼저 휘발유 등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에는 휘발유 인화성 물질이죠. 인화성 물질 경고. 그 다음에 가열 압축하거나 강산, 알칼리 등을 첨가하면 강한 산화성을 띠는 물질이 있는 장소. 강한 산화성이니까 산화성 물질이겠죠. 산화성 물질 경고. 돌 및 블록 등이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 낙하물 경고고요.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다. 몸 균형 상실 경고입니다. 몸 균형 상실 경고. 자, 이렇게 네 가지 적어주면 된다. 이 그림처럼 인화성 물질 경고, 휘발유 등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 산화성 물질 경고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 가열 압축하거나 강산 알칼리 등을 첨가하면 강한 산화성을 띠는 물질이 있는 장소. 낙하물 경고는 삼각형 표지에 노란 바탕에 검은색 그림이 있죠. 돌 등 블록 등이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 낙하물 경고 역시 삼각형 노란 바탕에 넘어지려는 사람이 있는 장소. 몸 균형 상실 경고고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에 설치 부착합니다. 다음 그림에 해당하는 안전보건표지 명칭 적는 문제네요. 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하고 대각선 있다. 금지 표지인데 안에 어떤 팔레트 상자가 있죠. 물체 이동 금지 표지입니다. 그 다음에 마름모꼴에 폭발하는 물질이 있는 그림. 요건 폭발성 물질 경고고요. 자, 물체에서 뭔가 뚝뚝 떨어지고 있죠. 손에도 떨어지고 물체에도 떨어지고. 자, 요건 부식성 물질입니다. 부식성 물질 경고. 마지막으로 녹색의 십자가와 들것이 있는 그림. 들것에 대한 표지입니다. 물체 이동 금지, 팔레트 상자 움직이지 마. 빨간색 동그라미에 대각선 금지 표지. 빨간색 마름모의 흰색 바탕은 경고 표지인데 폭발하는 그림이 있다. 폭발성 물질 경고. 무언가 손바닥과 물체에 검은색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 부식성 물질 경고고요. 들것은 들것 그림 쉽게 파악할 수 있겠죠. 자, 관계자외 출입금지 표지판 중 허가 대상 물질 작업장 표지 하단에 작성해야 되는 내용은, 관계자외 출입금지 표지판은 총 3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허가 대상 물질 작업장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중간에 관계자외 출입금지, 그 아래에는 물질 명칭이 있고요. 그 물질이 제조, 사용, 보관 중이니까 관계자외 절대 출입하지 마시오. 그런 표시인데 그 하단에 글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글자들이냐? 바로 보호구, 보호복 착용 요 문구가 적혀 있고요. 또 하나는 흡연 및 음식물 섭취 금지, 흡연 및 음식물 섭취 금지, 이렇게 두 가지 문구가 들어갑니다. 요건 석면 취급 해체 작업장이나 금지 대상 물질의 취급 실험실 등 나머지 두 개의 관계자의 출입금지 표지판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보호구, 보호복 착용, 흡연 및 음식물 섭취 금지, 관계자의 출입금지 표지판의 하단에 작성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터널 강아치 지보공의 조립 시 사업주가 따라야 하는 사항 4가지 적는 문제. 먼저 조립 간격은 조립도에 따라야 되고요. 주재가 아치 작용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쐐기를 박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연결 볼트 및 띠장 등을 사용해서 주재 상호간을 튼튼하게 연결할 것. 터널 등의 출입구 부분에는 받침대를 설치할 것. 강아치형, 강재로 만든 아치형의 지보공이라는 얘기입니다. 강아치 지보공의 조립 시 사업주가 따라야 되는 사항 가나, 다라, 마로 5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4개를 적으면 조립 간격은 조립도에 따라야 되고 주재가 아치 작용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쐐기를 박는 등 필요한 조치할 것. 연결 볼트 및 띠장을 사용해서 주재 상호간 튼튼하게 연결할 것. 터널 등의 출입구 부분에는 받침대를 설치할 것. 이렇게 4가지 적어주고요. 자, 나머지 하나는 좀 깁니다. 낙하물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경우 널판 등을 설치할 것. 널판에 대한 규정이에요. 자, 이렇게 5가지 중에 4개 적어주면 된다. 잠함 또는 우물통의 내부에서 근로자가 굴착 작업을 하는 경우에 잠함 또는 우물통의 급격한 침하에 의한 위험 방지를 위해서 사업주가 준수해야 될 사항은 먼저 침하 관계도에 따라서 굴착 방법 및 재하량 등을 정해야 되고요. 바닥으로부터 천장 또는 보까지의 높이는 1.8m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자, 이 그림과 같이 잠함 또는 우물통 내부에서 작업할 때 급격한 침하로 인해서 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사업주 준수 사항은, 자, 굴착 방법, 재하량 등은 뭐에 따라서 한다? 침하 관계도에 따라서 해야 되고요. 침하 관계도, 그 다음에 바닥에서 천장 또는 보까지의 높이는 몇 미터? 성인 남성의 키 높이 이상인 1.8m 이상으로 해야 된다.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는 전기기계기구 쭉 적어보면 대지전압이 150V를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습윤 장소에서 사용하는 저압용 전기기계기구, 철판 철골위 등 역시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입니다.
자, 대지전압 150V 초과, 도전성 높은 액체 있는 습윤 장소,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예요. 감전방지용 누전 차단기 설치해야 된다. 대지전압 150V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습윤 장소에서 사용하는 저압용 전기기계기구 역시 감전방지용 누전 차단기 설치해야 되고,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입니다. 자, 그 밖에 한 가지 더 외워보면 임시배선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에서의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 임시배선 전로 이렇게 한 가지 추가해서 기억해둡니다. 사업주가 누전에 의한 감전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코드와 플러그를 접속하여 접지를 해야 되는 전기기계기구 보기 4가지 중에서 2가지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냉장고, 세탁기, 컴퓨터 등 고정형 전기기계기구 코드와 플러그를 접속해서 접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 또는 도전성이 높은 곳에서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 비접지형 콘센트다. 누전에 의한 감전위험 방지 위해 코드와 플러그 접속해서 접지해야 되는 전기기계기구에 해당합니다. 고정식 손전등이나 대지전압 70V 넘는 전기기계기구라고 해서 모두 접지해야 되는 거 아니다. 자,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에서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해야 되는 상시근로자 수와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포함될 사항 3가지를 적어라. 자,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작성은 여기 보이는 10가지 업종에 대해서는 300명 이상일 경우 작성해야 되고요. 그 외에는 100명 이상일 때 작성해야 되는데 300명 이상일 때 요 10가지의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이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보건관리 규정 작성해야 되는 상시근로자 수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이니까 300명 이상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포함될 사항은 첫 번째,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관리 조직과 그 직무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 교육에 관한 사항, 작업장의 안전 및 보건관리에 관한 사항, 이렇게 잘 안 외워지는 일반적인 사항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안전보건관리 규정이니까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관리 조직, 그리고 직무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 교육, 교육에 관한 사항, 작업장의 안전 및 보건관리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포함되는 내용이에요. 그 밖에도 사고조사 및 대책 수립에 관한 사항 추가로 외워둡니다. 이렇게 네 가지. 자, 빈칸 채우기 문제. 고용노동부 장관은 사업주가 필요한 안전조치 또는 보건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에 대해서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 땡땡을 수립하여 시행할 것을 명할 수 있다. 뭐죠? 안전보건 개선계획이죠. 안전보건 개선계획. 그리고 사업주는 수립 시행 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이 계획서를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제출해야 되냐? 바로 안전보건 개선계획 수립 시행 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 약 2달 이내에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안전보건 개선계획. 사업주가 필요한 안전조치 또는 보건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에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사업주에게 수립해서 시행하라 명할 수 있고요. 이 안전보건 개선계획은 수립 시행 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제출해야 됩니다. 사업주가 제품의 생산 공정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건설물, 기계기구 및 설비 등 전부를 설치 이전하거나 그 주요 구조 부분을 변경하려는 경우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제출할 때 첨부해야 되는 서류 세 가지를 적어라. 제품 생산 공정과 관련된 건설물, 기계기구 설비 전부 설치 이전 구조 변경이니까 이런 거 할 때 당연히 도면이 있어야 되겠죠. 건축물 각 층의 평면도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 설비의 개요를 나타내는 서류, 기계 설비의 배치 도면, 원재료 및 제품의 취급 제조 등의 작업 방법의 개요를 나타내는 서류, 이렇게 네 가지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할 때 첨부해야 되는 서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 앞부분에서 건축물, 기계기구 설비 전부를 설치 이전하거나 주요 부분 변경이니까 당연히 그런 조정을 할 때 필요한 서류들은 각종의 도면이 되겠죠. 그리고 작업 방법까지 건축물의 각층 평면도, 기계 설비 등의 개요를 나타내는 서류, 기계 설비의 배치 도면, 원재료 및 제품의 취급 제조 등의 작업 방법 개요, 이렇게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와 같이 첨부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자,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의 작성 제출 대상 건설공사를 착공하려는 경우 건설공사 착공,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의 제출 기한과 첨부 서류 내용. 자, 건설공사 착공이니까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는 해당 공사 착공 전일까지, 제출해야 되고요. 첨부 서류로는 공사 개요, 안전보건관리계획, 작업공사 종류별 유해 위험 방지 계획, 이렇게 세 가지 첨부 서류 필요합니다. 공사 개요, 안전보건관리계획, 작업공사 종류별 유해 위험 방지 계획 모두 제출해야 된다. 자, 이상입니다. 산업안전기사 실기 필답형 최신 기출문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